마카비 혁명으로 독립국가가 된 하스몬 왕조는 내부 분열로 멸망의 길을 걷게 됩니다. 분노의 사자라 불리는 알렉산더 야나이가 잔인하게 바리새파를 숙청하고 사두개파 체제를 세웠지만 말라리아에 걸려서 49세에 죽습니다. 그의 아내인 살로메 알렉산드리아가 왕위를 물려받습니다. 하지만 살로메는 남편 야나이가 바리새파를 숙청할 때 바리새파 편에 서서 왕을 비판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왕위에 오른 살로메 알렉산드리아는 첫째 아들 요한 힐카누스 2세를 대제사장으로 임명합니다. 역전된 상황 속에서 바리새파 사람들은 살로메를 적극 지지하였고 서서히 권력을 뺏어오기 시작하였습니다. 권력에서 소외된 사두개파는 둘째 아들 아리스토불러스를 지지했습니다. 아리스토불러스는 살로메 알렉산드리아가 늙고 병들자 아버지를 지지하던 사두개파 사람들과 요새를 장악하고 요한 힐카누스 2세와 바리새파를 물리치고 왕위에 오르게 됩니다. 이때 이두메 출신의 헤롯 안티파테르 2세가 나바티안 왕국의 아레타스 2세와 함께 왕위를 되찾아 주겠다고 부추겼습니다. 위험을 느낀 아리스토불러스 2세는 다마스커스에 있던 로마 군대의 도움을 요청합니다. 로마 군대가 예루살렘으로 올라오자 나바티안 군대는 돌아가고 두 형제는 모두 로마에 아부하기 시작했습니다. 로마는 예루살렘을 포위했습니다. 사두개파는 로마에 저항하였고 바리새파는 로마를 환영했지만 BC 63년 로마는 예루살렘 성을 부수고 쳐들어옵니다. 요한 힐카누스 2세는 대제사장직을 유지할 수 있었지만 아리스토불러스 2세는 포로로 잡혀갑니다. 약 80년간 유지되던 하스몬 왕조는 로마에 의해서 해체되고 멸망당합니다.